백칠십 페이지 필수 칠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삼차 방정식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더하기 오는 영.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일단은 우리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으니까 일단 세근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세근의 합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a분의 b 얼마다? 삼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두 개씩 짝지어서 곱한 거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자, 얘는 어떻게 되겠어? 없죠? x의 계수가 없어. 그래서 영이 된다. 자, 알파, 베타, 감마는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오가 될 수 있겠다. 자, 일단 요거부터 적어놓고 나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야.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더하기 감마 제곱. 자, 얘 같은 경우는 우리 곱셈 공식 변형을 이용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그대로 집어넣으면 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영이다. 그지? 그래서 구가 되겠다. 자, 그 다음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 더하기 감마 세제곱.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공식을 자, 요 밑에다 볼게요. 자, 공식을 써서 보면 어떻게 되겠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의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더하기 감마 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베타 감마 마이너스 감마 알파 그 다음 더하기 삼 알파 베타 감마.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얘는 얼마? 삼 곱하기, 자, 얘는 아까 구한 거 얼마였지? 구. 얘는 영이죠, 그지? 자, 그 다음 더하기 삼 곱하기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오가 되겠다. 자, 그래서 이십칠 마이너스 십오. 답은 십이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보겠습니다. 삼 번. 자, 삼 번은 우리가 문제풀이가 좀 다릅니다. 알겠죠? 자, 알파 플러스 베타 같은 경우는 얘를 보면 어떻게 되겠어? 삼 마이너스 알, 뭐야, 감마가 되겠지? 얘는 삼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죠? 얘는 삼 마이너스 베타가 되는 거야. 자, 이 말은 뭐다? 해를 전부 다 뺐다. 이 말은 뭐다? x에, x에 삼을 대입해라. 이 말이랑 똑같은 거야. 얘를 우리가 인수분해 했을 때 어떻게? 각 근을 구할 때 이 모양이 나오죠. 그죠? x가 있어야 될 자리에 삼이 들어가 있으니까 삼을 대입하라. 이 말이야. 알겠죠? 자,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다시 한번 봐야 돼. 자, 삼을 대입해서 어떻게 되죠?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더하기 오. 그래서 답은 얼마다? 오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이제 삼백오십팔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우리 먼저 뭐부터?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얼마다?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는 얼마? 삼이죠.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사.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럼 일 번 우리가 보면 일단 뭐야? 통분부터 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알파 베타 감마. 자, 그 다음 베타 감마, 얘는 알파 감마, 그 다음에 얘는 알파 베타. 자, 그래서 세개고 마이너스 사분의, 자, 얘는 얼마다? 삼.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얘는 어때? 위에 아까 여기 풀었던 그 문제랑 어때? 같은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감마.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베타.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x가 들어갈 자리에 뭐가 들어갔다? 마이너스 이가 들어갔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을 하는 거야. 자, 그래서 마이너스 팔, 그 다음 플러스 팔, 마이너스 육, 그 다음 플러스 사. 그래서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이번에는, 자, 요거 우리가 이제 통분을 또 해야겠지, 그지? 자, 다 통분을 해주면 알파도 제곱, 뭐 알파 베타 감마로 할까? 알파 베타 감마로 통분하니까 얘는 감마의 제곱, 얘는 알파의 제곱, 그 다음 얘는 베타의 제곱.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 자, 이거를 우리가 구해줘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더하기 감마 제곱을 여기서 한번 구해봅시다. 자, 어떻게 돼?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자, 이렇게 돼서, 자, 어떻게 되겠어? 얘는 마이너스니까 사. 자, 그 다음 얘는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 얼마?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이. 얼마가 되죠? 이분의 일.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삼백오십구 번 한번 보겠습니다. 삼백오십구 번. 자, 삼 차 방정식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은요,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다. 자, 이렇게 했어. 자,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얼마? 일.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는 얼마? 삼. 알파, 베타, 감마는 삼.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그럼 얘들의 값을 구하라. 자, 이렇게 돼 있잖아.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얘들을 어떻게 해야지 좀 더 쉽게 풀 수가 있냐? 자, 일단 얘들을 먼저 바꿔볼 거야. 얘들, 얘들. 자, 베타 플러스 감마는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지. 그래서 얘를 우리가 바꿔보면 알파분의 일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분의 일 마이너스 베타 더하기 감마분의 일 마이너스 감마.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는 우리가 바꿔보면 알파분의 일 음, 빼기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 빼기 일 더하기 감마분의 일 빼기 일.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통분 알파, 베타, 감마분의, 자, 뭐가 되겠어? 베타, 감마, 감마, 알파, 그 다음에 알파, 베타. 자, 이렇게 되고 뒤에 마이너스 삼. 자, 이렇게 붙는 거야. 자, 그럼 여기다 우리가 숫자를 집어넣으면 삼분의 삼 얼마? 일이죠. 그래서 얼마? 일 빼기 삼 얼마죠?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삼백육십 번 바로 넘어갈게요. 삼 차 방정식 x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영. 세 근의 b가 일 대 이 대 삼일 때 실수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세 근의 b가 일 대 이 대 삼이다. 하나가 그럼 우리 알파라고 했을 때 나머지는 이 알파, 삼 알파. 자, 이렇게 되겠지. 그죠? 자, 그럼 세 근의 합 얼마? 육 알파는 얼마가 되겠지? 십이. 알파는 얼마? 이. 알겠죠? 자, 그래서 근이 이, 사, 육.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A를 구할 때 어떻게 해야지? A는 두 개씩 곱해야지. 이 곱하기 사 더하기 사 곱하기 육 더하기 이 곱하기 육. 자, 이렇게 하면 나오겠지? 팔 더하기 팔 더하기 이십사 더하기 십이. 자, 그래서 얼마가 된다? 사십사. A는 사십사. 자, 그 다음 B는 어떻게 되겠어? 세근의 곱이야. B는 어떻게 돼? 마이, 마이너스 세근의 곱이지, 그지? 자, 셋 다 곱하면 얼마가 되죠? 육, 팔에 사십팔, 마이너스 사십팔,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오른쪽 필수 팔 번 보겠습니다. 필수 팔 번. 자, 삼 차 방정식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고 할 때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 감마 플러스 일을 세근으로 하고 x세제곱 계수가 일인 삼 차 방정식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일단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자, 이거는 얼마? 삼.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자, 얘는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감마는 얼마다? 일. 자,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럼 우리 이제 음, 방정식을 구하려면 일단 뭐야? 얘가 세근이라 했으니까 세근의 합부터 구해야 되는 거야.
알겠죠? 세근의 합. 자, 세근의 합이라고 하면 어떻게 돼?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더하기 삼. 자, 이렇게 되겠지? 얼마? 육이 되겠. 그죠? 자, 그 다음 둘둘 곱한 거. 자, 알파 플러스 일 곱하기 베타 플러스 일 더하기, 자, 뭐야? 베타 플러스 일 곱하기 음, 감마 플러스 일 더하기 감마 플러스 일 더 곱하기 알파 플러스 일. 자, 이렇게. 자, 그럼 얘들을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한다. 쭉 전부 다 계산을 할 거야. 그럼 어떻게 될 수 있느냐? 자, 이거는 우리가 종이에 풀어볼게요. 종이에다가, 자, 뒤에 이어서 풀어봅니다. 자, 둘이 곱할게. 자, 알파 베타 그리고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될 거야. 자, 두 번째 거는 베타 감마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 어, 감마 알파 플러스 알파 플러스 감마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 정리하니까, 자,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자, 이렇게 하나씩 있고, 알파가 두 개. 그래서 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자, 그 다음 더하기 삼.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얘들은 뭐야? 마이너스 이. 그 다음 더하기, 자, 얘들은 삼이라 했으니까 더하기 육. 그 다음 더하기 삼. 자, 그래서 얼마? 칠이 되겠지. 그죠? 자, 그 다음엔 어떻게 돼? 세 개의 곱. 알파 플러스 일 곱하기 베타 플러스 일 곱하기 감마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이거 둘이 곱하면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 곱하기 감마 플러스 일. 자, 하나 더. 알파 베타 감마 알파 감마 그 다음에 더하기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세 개 곱, 세 개 곱이니까 얼마? 일. 둘, 둘, 둘 있지? 자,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감마 또 있죠, 그지? 그래서 얼마? 삼 더하기 일. 자, 이래서 얼마가 된다? 삼이 될 수 있다. 자, 그러면 삼 차 방정식은 어떻게 되겠어? x제곱의 계수는 육이라고, 육이 되나? 아니죠. 부호를 바꿔야 돼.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 자, 얘는 부호를 그대로 칠 엑스. 얘는 부호를 바꿔서 마이너스 삼은 영. 자, 이렇게 되면 끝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이제 다음 문제 필수 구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삼 차 방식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b는 영. 한 근이 일 플러스 i일 때 실수 에이비. 자, 그 말은 뭐야? 다 실수다. 그죠? 자, 그래서 한 근이 일 플러스 i면 다른 한 근은 일 마이너스 i. 자, 이렇게 될 수 있다. 자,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그럼 하나는 몰라. 그래서 알파라고 두겠습니다. 자, 그러면 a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세근의 합을 구해야 되겠다. 어, 아, 여기 잘못 적었네. 일 마이너스 i가 되겠지. 그지? 자, 세근의 합, 세근을 합하면 어떻게 되죠? 이 플러스 알파가 뭐가 돼? 마이너스 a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어. 자, 그 다음 둘둘 곱한 거. 자, 둘이죠. 둘이씩. 자, 둘이 곱하면 일 플러스 일, 이 더하기, 자, 뭐야? 알파 곱하기, 자, 둘이 곱한 거, 둘이 더한 거 얼마? 이가 되겠지. 자, 얘가 얼마다? 마이너스 사가 된다. 자, 그 다음, 음, 셋 다 곱한 거, 둘이 곱하면 이, 이 알파. 자, 이 알파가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알파를 구할 수 있어. 알파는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삼이니까 a는 얼마가 될까? a는 마이너스 삼 넣으면 마이너스 일, a는 일. 자, 그 다음 b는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육이니까 b는 육. 자, 그래서 둘이 더하면 답은 얼마다? 칠이 된다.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자, 그럼 이제 음, 삼백육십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삼 차 방식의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알파분의 일, 베타분의 일, 감마분의 일을 세 근으로 하고 x세제곱의 계수가 일인 삼 차 방식을 구하라. 자, 그럼 일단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얼마죠? 삼이지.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의 합은 마이너스 일. 자, 알파, 베타, 감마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얘를 세근으로 한다 했어. 세근의 합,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 더하기 감마분의 일. 자, 얘는 어떻게 되겠어? 알파, 베타, 감마분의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일이 될 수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둘둘, 둘둘이 알파, 베타분의 일 더하기 베타, 감마분의 일 더하기 감마, 알파분의 일. 자, 얘는 어떻게 되느냐? 알파, 베타, 감마분의 어떻게 됐어? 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자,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분의 삼. 얼마? 마이너스 삼. 자, 그 다음 세근의 곱 알파, 베타, 감마분의 일. 자, 얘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자, 그래서 식을 완성하면 어떻게 돼? 처음에는 부호를 바꿔서 마이너스 x제곱, 얘는 그대로, 그 다음 부호를 바꿔서 더하기 일은 영. 요거까지 다 적어야 돼. 안 적으면 틀리는 거야. 자, 그 다음 삼백육십이 번 삼 차 방정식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육은 영. 한 근이 일 플러스 루트 이일 때 나머지 두 근의 합을 구하라. 유리수라고 했어. 그러면 무리수의 켤레근이 존재합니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자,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알파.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지? 자, 그래서 우리 알파를 구해야 되는 거야. 맞아? 세 근의 곱이 얼마다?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거는 우리가 자리가 부족하니까 종이를 하나 붙여서 할게요. 자, 세 근의 곱. 자, 세 근의 곱 합차잖아, 그지? 제곱 마이너스 제곱 일 마이너스 이. 그리고 여기다가 알파 합계 얼마다? 마이너스 육. 자, 마이너스 알파가 육, 마이너스 육이니까 알파는 얼마? 육. 자, 나머지 두 근의 합을 구하시오. 벌써 끝났어. 다 구했지, 그지? 자, A랑 B는 구할 필요가 없는 문제가 되겠다. 자, 그래서 나머지 두 근의 합 둘이 더하면 얼마가 되겠죠? 칠 마이너스 루트 이. 알겠죠? 자, 그 다음 삼백육십삼 번 보겠습니다. 삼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이 마이너스 i, c일 때 실수 에이비씨, 실수 에이비씨. 자, 이렇게 했어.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라. 자, 한 근이 그러면 이 마이너스 i면 다른 한 근은 이 플러스 i. 왜? 실수라고 했으니까. 계수들이 전부 다 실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근이 나온 거야. 알겠죠? 자, 그럴 때 우리가 이제 A 더하기 B 더하기 C 다 구해야 돼. 위에 문제는 안 구해도 되는 거였잖아. 이거는 다 구해야 돼. 자, 그래서 지금 다 나와 있는 거 얘를 써서 구해야 되겠다. 자, 여기다가 풀게요. 자, 좀 당겨서. 자, 삼백육십삼 번입니다. 자, 세근의 곱. 세근의 곱. 이 플러스 i, 이 마이너스 i 곱하기 c. 자, 얘가 얼마가 된다? 오가 돼야겠지. 그죠? 세근의 곱. 제곱 더하기 제곱. 사 더하기 일, 오 씨가 오. C는 얼마? 일. 자, 이렇게 나오겠다. 자, 일단 C를 구했어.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세 근의 합. 합을 구해야겠지. 이 플러스 i 더하기 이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더하기 일. 자, 세 근의 합 얼마죠? 오. A는 얼마다? 마이너스 오. 부호를 바꿔야 되죠. 자, 그럼 이번엔 둘둘 짝지어서 곱해야겠지. 자, 짝지어서 곱하면 어떻게 되겠어? 자, 이 플러스 i 곱하기 이 마이너스 i. 자, 그 다음에 더하기, 자, 이 플러스 i, 그 다음에 더하기 이 마이너스 i. 일이라고 곱하니까. 자, 그래서 얘를 우리가 곱하게 되면 어떻게 돼? 오 더하기 이 더하기 이. 자, 이렇게 되겠어. 왜? 둘이 없어지잖아. 그죠? 자, 그래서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B가 되는 거야. B는 얼마다? 구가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뭐가 돼? A, B, C 다 더한 값은 얼마가 되겠어? 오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가 우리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들이야. 별로 어려운 건 아니야. 그리고 유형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조금만 연습하면 다 풀 수 있어요. 알겠죠? 자, 그럼 다음 단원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